자, 오 번 보겠습니다. 얘는 명확하죠. x가 일보다 크다. 여기에 해를 이렇게 푸는 거죠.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십일과 이십일 사이다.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이십과 이십이 사이다. 즉 x가 마이너스 a분의 이십과 a분의 이십이 사이다. 이렇게 풀면 됩니다. 맞아요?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되는데 얘랑 얘의 공통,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이 일보다 크다랑 마이너스 a분의 이십, a분의 이십이 사이라고 하는 게 정수가 두 개라는 거죠. 그럼 명확해요. 이랑 삼인 겁니다. 사가 들어올 틈이 없다는 거죠. 즉 a분의 이십이라는 게 삼보다 크면서 사 이하인 거고요. 그에 따라서 이렇게 양변 a를 곱해주면 a라는 게 삼분의 이십이와 사분의 이십이 사이다. A는 육, 칠 이게 두 개가 있습니다. 답이 없죠? 다행히도. 다행히도 답이 없어요. 왜 그런 거냐? 우리가 이제 나누기를 할 때는 a로 나누기 한 거잖아요. 나누기 a를 하는 건데 나누기 할 때는 항상 영보다 크냐 작냐를 따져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정수 a라 했죠? 즉 이거는 사실은 a가 영보다 클 때를 전제로 한 거고 우리가 a가 영보다 작을 때도 고려해줘야 돼요. 즉 부등호 방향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. 뭐 그렇다고 방향이 달라지진 않아요. 일과 a분의 마이너스 이십을 기준으로 a분의 이십이 이렇게 되는 부분이라서 결과적으로 뭐 이와 삼인 거는 달라지지 않습니다. 이와 삼인 건 달라지지 않고요. 대신 숫자가 마이너스 a분의 이십이 삼과 사 사이인 거고 음, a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. 영보다, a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. 그래서 a라는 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과 등호 어디다 팔아먹었냐? 마이너스 오 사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육. 얘랑 얘를 지금 더하면 어떻게 돼요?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